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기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일단 6월 26일, 예, 금요일이고요. 오늘 제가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은,
너 브랑드시님 별풍선 5개 감.
예, 잠깐만요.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은, 요번에 오늘 이제 철구가 이제 푸드파이터를 오늘 이제 기네스 도전을 한다고 해서요. 이 컨텐츠를 한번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푸드파이터 기네스 도전을 위한 BJ 멤버 선발전. 예, 6월 26일 금요일 밤 9시 반까지, 예, 이제 인천 거기 이제 만복식당 앞으로 가면 되거든요. 네, 종목은 이제 랜덤인데, 근데, 나중에 푸파 기네스 도전을 할 멤버를 뽑는 예선전입니다. 일반인들은 참가. 예, 일반인들은 일단 참가가 안 되고, BJ만 이제 참여되는 거고요. 일단 이게 공지가 지금 두 번째가 이제 바뀌었는데, 참가자가 너무 많이 몰리시 BJ의 방송 데이터를 토대로 참가자 8명을 제한을 한다. 이거는 이제 아마 이제 인지도일 거예요. 예, 시청자 수가 좀 있는 사람이나 인지도나 아니면 유튜브가 이렇게 좀 레벨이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음식을 잘 먹거나, 예, 좀 아마 이게 아닐까. 예, 아마 그런데
BJ 이기광 V 백복의 안기모띠. 철구야 오늘 기네스도전 형 간다 좀 따보자 방송서 그만 좀 까.
뭐야. BJ 이광님 109개 감사드립니다. 잠시만, 진짜 기광이 형이야? 아, 오든 말든 마음대로. 야, 기광이 형 맞아? 오든 말든 마음대로 하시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푸드파이터가 아니라, 푸드파이터는 맞는데 기네스 도전 1위를 뽑는 자리라서. <clears throat>
꺼져.
꺼지세요. 도전 1인을 뽑기 위해서 일단 오늘 제가 한다고 미리 공지를 썼고, 예, 준비가 완료된 상태에서 방송을 켰다. 씨박새들아. 아시겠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주작 없이 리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여러분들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가 뭐냐? 꼭 아프리카 BJ 한 명이 기네스에 이름을 올렸으면 좋겠네요.
주셔야 됩니다. 준비 시작!
자, 과연.
카메라 짝병 나가라 이거야.
<laughs>
<laughs> 씨발 터지고 난리 났다. 오세요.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끝. 됐어요. 인정. 자, 나머지 분들 집에 가시겠습니다. 여기 4명만 생존을 하겠습니다. 여기 4명만 생존 갑니다. 꺼지시고요. 여기 4명만 올라가시겠습니다.
야, 잘 먹는 애들이야, 얘들아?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 올라가세요. 이 4명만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제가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올라가겠습니다.
소리 꺼주세요. 소리 꺼주세요.
아, 이 새끼
개새끼가, 그래, 지퍼 열렸다, 이 개자스가.
아, 뭐하냐.
선수비 사장님 아닙니다.
야, 진짜, 야, 대부분 남았는데?
나 깜짝 놀랐어.
혹시
수비 사장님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철구고 아프리카 주가가 20%가 올라가 있더라고. 야, 철구 파워 역시.
아!
안녕하세요.
씨발 새끼.
아, 럭키 정배우.
아, 이거를 예?
럭키 정배우.
아직 살아 있었어?
얼럭키 봉주.
럭키 정배우.
맞아 이제 땡기자.
자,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저는 아프리카 TV 10년차 메이저 BJ 그리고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BJ 이기광이라고 합니다.
아, 잠시만요. 메이저 BJ요?
네, 메이저 BJ. 여기서 제가 제일 메이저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엄상용 이가 갓성훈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세자, 짜꾸, 시조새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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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좀 견제되지 않나요?
제가 시조새 2달 만에 잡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시작해서 크루 만들겠습니다.
아니, 뭐로 잡을 건데요? 아, 그만 좀 하세요.
홍대파 만들겠습니다. 홍대파. 저는 독사파 만들어.
크루 활동은 좀 자제해 주셔야 돼. 개인의 아, 개인 방송, 개인의 권리가 중요합니다.
나도 크루 만들 거예요. 저승이 대표님.
아, 크루 만들면 안 돼. 개인의 권리가 중요합니다.
뭐야?
잠시 이거 콜라예요?
아, 그래요?
뭐야?
자, 좋습니다. 자, 기광씨.
네.
일단 오랜만인데 오늘 좀 어떻게 보면 왜냐면 사람들이 내 방 본방에 항상 이가 버리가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 불러요, 불러.
네?
이기광 불러.
아, 불러라고요?
불러달라고 도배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버려 그 프레임 좀 그만 씌우세요.
아, 알겠습니다.
인정하고 이기광 더 먹이죠.
아, 이건 인정하고 더 먹여.
더 먹이자. 왜냐면 얄밉잖아.
아, 자, 이거 통과.
얄밉니까.
<laughs> 더 먹으세요.
조금 더 먹입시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욕받이 하는데.
자, 그러면 다시.
자, 성공 인정.
너무하게 너무하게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자, 인정. 와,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 와.
네.
인정, 와.
자, 이왕씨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00만 유튜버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가 구독자 몇 만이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7,300명이요.
네, 나가세요.
예, 죄송합니다.
나가시고요. 예.
자, 두번님 준비됐습니까?
자.
오케이. 시조파 오세요, 시조파. 올게요. 자, 준비될 겁니다.
자.
자, 지금 7그릇째 다 먹은 상태예요.
짜장볶음밥 109개 안기모띠 안기보라성공.
자, 와, 우리 또 오늘 레전드.
형님, 이 새끼 발라버리겠습니다.
앉으십시오.